날마다 주님과 함께 은혜와 구원의 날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고린도후서 6장 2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사는 것을 다 아시고 죄 아래 있는 것 아시고 마귀 사단 귀신에게 범죄하여 지옥 갈 것 아시고 그는 이 땅에 오셔서 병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이적을 다 나타낸 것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전능하신 힘으로 아들 예수가 사랑하고 도우시고 책임졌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우리 내 영혼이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당할 문제인 죄를 십자가에 짊어지고 피 흘려 죽으셔서 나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이 구원의 날이 예수 십자가 피 흘리신 그 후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목숨이 끝나면 우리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칩니다. 그리고 주님 재림하시면 그때는 또 내가 주님 앞에서 은혜 받을 기회를 놓칩니다. 그러므로 내 목숨이 존재할 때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 십자가의 피의 공로의 은혜, 말씀으로 약속하신 은혜, 그리고 재림할 때 주님을 맞이하는 신령한 준비가 우리가 참으로 완벽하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바로 우리 때, 내가 살고 있을 때, 육신의 때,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임을 깨달아서 내가 이 세상 떠나기 전에, 주님 재림하기 전에 완벽하게 주님이 내게 주신 구원과 재림을 준비해서 주의 날에 꼭 주님을 뵙는 영광스러운 구원의 날이 각자 우리 모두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